갤릭스 들어가자. 아무노미는 갤릭스 밴됐어요. 그거는 안 나와요. 그래서 얘한테 가장 좋은 퀘스트는 그거인 것 같아요. 내 선술집 단계 하수인 발견하는 퀘스트. 맞아, 갤릭스 령청탁도 밴됐다고 하더라고요.
또 이겼어? 대박이야!
2렙 찍자.
지금이 무슨 시간이게?
와, 상점 진짜 좋다.
바로 극적인 역전 시간이야!
상점 미쳤다.
하하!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갤리라서 피관리를 하는 게 좋나? 이거는 그냥 내자.
걱정 마!
이거 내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역전의 시작은 다 이런 거니까!
3턴 안 내기 저도 상황 보고 충분히 할만한 것 같아요.
수분을 보충해! 승리도 챙겨!
도발 지금 같은 상황은 괜찮겠는데?
다시 돌아가렴! 겁없는 하수인아!
연습은 완벽의 어머니.
맞아.
싸움판이 벌어질 거야!
막 룬석 막 창조경제 막 어쩌고저쩌고 막 그런 거 막 있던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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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이고 까비. 여기. 그리고 살아남고 다시 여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니?
지휘관님은 정말... 얘 좀 봐! 널 마음에 들어해!
갤릭스 이거 전함 발동도 괜찮아요? 그리고 이 친구도 돈 복사하면 좋은 친구라서 전함 돈 복사하는 거 꽤 많지. 저요? 저는 지금 점수 꽤 높은 편이라서 금방 찾을 듯?
또 이겼어? 작은 친구여도 꿈은 크다고. 나처럼 말이야.
고지는 안 살게요. 저거는 너무 구려.
너한테 딱 필요했던 거야.
퀘스트는 다음 턴? 다다음 턴? 네, 멀록덱 거의 가죠.
다른 참가자들이 부러워하는 것 같아.
피자요? 피자는 어제 남은 거 동생과 누나가 맛있게 냠냠했어요.
야, 퀘스트를 깼는데? 와, 지렸다. 멀록 도발 걸었는 게 좋았다. 키워가지고 결국 깼네. 까비.
하수인들도 전장에 나가고 싶을 거야.
What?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laughs> 지렸다 그냥. 황금 시림비 두 번이랑 예, 지역지느러미 두 번. 개꿀? 제가 이래서 갤리를 좋아해요. 사기치기가 너무 좋거든. 그리고 사기칠 때 재미도 배. 망꾼 찾으러 가자.
잘 풀리고 있네.
미쳤다 진짜. 근데 실화야? 와, 근데 토브에그리라서 승률 레전드. 이겼다. 그러니까 내가 이번 턴에 지는 게 말이 안 되는데.
또 이겼어? 대박이야!
망꾼 발동시키고 싶다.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하수인을 고용하기 딱인 시기야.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연습은 완벽의 어머니.
이거 솔직히 시림빛은 나중에 차차 버리도록 하고, 지금은 뭐 발동되면 또 괜찮아가지고 그냥 냅둘게요.
잘 풀리고 있네. 인상 깊은 승리였어.
하하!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연습은 완벽의 어머니. 연습은 완벽의 어머니.
황금을 노려.
완벽의 어머니.
1등이야, 1등.
이야, 불안 가져갔네. 불안 그거 잘 써라. 물론 저승에서.
인상 깊은 승리였어. 하하! 행운의 여신은 얘 좀 봐. 널 마음에 들어해.
이제 망꾼은 더 이상 못 참겠다. 망꾼 발동시켜야지. 악마 덱이요?
최상층에 왔어. 브라보!
보통 요 친구 감시자 플러스 악마 조합 많이 쓰죠? 카드가 아직도 못 해봤어요. 카드가가 안 나오더라. 네, 그 도움이 되는 reroll.
지휘관님은 정말 멋있. 분위기 좋은데? 하수인 안녕. 네가 그리울 거야. 하수인 안녕. 네가 그리울 거야.
망꾼을 황금을 만들고 싶은데 손에 들고 있어야 되겠는데? 아니면 그냥 융합체 갖다 버리고 망꾼 두 개 올려놓을까 지금? 결국 갤릭스라서 돈 복사 하는 게 좋거든요. 이거는 그리고 지금 근육진으로 합쳐질 수도 있으니까 이거 그냥 무조건 합쳐진다는 마인드 갈게요.
황금을 노려.
그리고 여기서 젊은 거먹는 못 뽑았고요. 여기서 망꾼 합쳤죠? 독 나왔고요.
다시 돌아가렴.
리롤 쳤더니 망꾼 나왔죠?
겁없는 하수인아.
나왔진 않았고요. 독 발라주고요. 야수니까 잽을 한번 쓴다.
1등이야, 1등.
<gasps> 야, 어쩌냐 저거. 개구리 리븐을 그냥 황금을 그냥 만들었네? 대박. 저거는 뭐 지금은 한번 이기더라도 나중에 못 이기는데 어떡하지? 아니야, 중매가 더 이상 없어서 일단은 지진 않은 것 같아요. 내가 독이 있어가지고. 아니 미친, 거기를 친다고? 그럼 무승부인데?
음료를 가져왔으니 모두 적셔. 황금 하수인을 만들었어. 야호! 힘도 세고 반짝이고 호전적이야. 하수인 안녕. 네가 그리울 거야.
우리 친구예요. 먹을 게 아니라고요.
운명과 다시 돌아가렴. 겁없는 하수인아.
운명과 행운이. 하수인 안녕. 네가 그리울 거야. 패배를 맛봐라. 이방인. 최상층에 왔어. 브라보.
딱손패. 상대 동날먹하고 있었네요. 구울 찾아야 되고. 구울 천보녀 이제 모으자. 저거요? 저거는 구울 천보녀 모으면 되죠? 오, 잘 싸웠네. 와우.
수분을 보충해. 승리도 챙겨. 다시 돌아가렴. 겁없는 하수인아. 하수인 안녕. 네가 그리울 거야.
과거의 이름표 묻어둬.
황금 하수인을 만들었어. 야호! 작은 친구여도 꿈은 크다고. 나처럼 말이야. 너한테 딱 필요했던 거야.
누가 작다는 거야?
스탯으로는 개구리 이기려고 하면 안 돼요. 못 이겨요. 황금구울 플러스 황금 리븐 밖에 없어 보이는데?
1등이야, 1등.
캬. 야미. 황금구울 플러스 황금 리븐 하면은 18 데미지인데, 뭐 리븐 대열을 사실 저격하는 의미보다는 앞에 중매들 싹 날려보내는.
좀 빡세긴 할 텐데. 뭐 일단은 모아보자. 돈은 일단 엄청 많으니까.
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 큰 하수인을 찾았네. 아주 좋았어. 작은 친구여도 꿈은 크다고. 나처럼 말이야. 널 승리로 이끌 하수인을 골라.
동머리요? 어차피 손패 때문에 이번 턴에 버리는데?
널 승리로 이끌 하수인을 골라. 운명과 행운. 너한테 딱 필요했던 거야.
이번 턴에 근데 브란 안 팔 거잖아.
하수인을 고용하기 딱인 시기야. 하수인을 고용하기 딱인 시기야. 얘 좀 봐. 널 마음에 들어해.
일단 리브는 뭐 충분히 안 나올 만도 한데,
너한테 딱 필요했던 거야.
리브는 워낙 쓰는 사람이.
얘 좀 봐. 널 마음에 들어해.
구울은 찾아야 되는데.
하하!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하수인 안녕. 네가 그리울 거야. 큰 하수인을 찾았네. 아주 좋았어. 그걸로 세 개째야. <laughs> 황금을 노려. 다시 돌아가렴. 겁없는 하수인아.
날 청소해버리겠어.
얼어붙은 바람이 널 인도한다.
중요한 일엔 특별한 폭탄 필요하다.
난 그 무엇도 두렵지 않다.
1등이야, 1등!
복수해다오.
깔끔하구만. 이 친구가 아까 천보 뽑아놨었던 걸 봤었죠? 그래서 구를 무조건 써야 돼가지고. 하... 자존심 있는데 강도왕 토그액을 스탯 승부. 립은 그냥 중간에 내가 잘라 버린다는 마인드로 갈까?
널 승리로 이끌 하수인을 골라. 너한테 딱 필요했던 거야. 큰 하수인으로 크게 이기겠지? 내 말 맞지? 하하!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다시 돌아가렴. 겁없는 하수인아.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저거 시간이 없다. 저거는 넘길게요. 스탯 복사 어차피 안되고 돈 복사인데 돈은 어차피 무한이라서.
네가 계획이 있을 때가 좋아. 작은 친구여도 꿈은 크다고. 나처럼 말이야.
구울하고 리븐이 너무 안 나온다. 큰일 났다. 뭐 리븐은 그렇다고 쳐도 구울은 좀 심한데.
널 승리로 이끌 하수인을 골라. 하수인 안녕. 네가 그리울 거야. 너한테 딱 필요했던 거야. 다른 참가자들이 부러워하는 것 같아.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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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아니 왜 제접돼 갑자기. 뭐해. 개발났는데? 뭐해. 왜 전투 안 보여줘? 설마 내가 아까 제접했다고 안 보여주냐? 에반데?
다시 돌아가렴.
아, 전투 보여줘야지!
겁없는 하수인아.
제접 한 번 더 할까요? 제접 한 번 더 하면은 보여주나?
큰 하수인을 찾았네. 아주 좋았어.
아니 나 전투 봐야 돼, 보고 싶은데?
너한테 딱 필요했던 거야.
전투 보여줘!
하수인 안녕. 네가 그리울 거야.
나 전투 보고 싶어.
불어붙은 바람이 나를 인도한다.
널 승리로 이끌 하수인을 골라. 작은 친구여도 꿈은 크다고. 나처럼 말이야. 다시 돌아가렴. 겁없는 하수인아. 널 승리로 이끌 하수인을 골라.
널 승리로 이끌 하수인을 골라. 하수인 안녕. 네가 그리울 거야.
제발 신이시여, 그러지 말자. 제발.
최상층에 왔어. 브라보.
발견하는 거 시간이 너무 없어요. 아, 지금 승률 안 나와. 승률 안 나와. <laughs> 승률이 안 나와. 야, 내가 이길만 한 것 같은데? 스탯으로 이기나? 설마? 상대 그게 없는데요? 상대 쥐대가 없어요 지금. 어? 아, 뭐해 너는. 아이 참. 야, 근데 스탯은 지리긴 하네. 야, 잠깐. 어? 잠깐만. 야, 뭐야. 뭐야. 와! 와, 미친. <laughs> 무승부했는데?
음료를 가져왔으니 모두 적셔.
Holy moly. What? What?
하수인을 고용하기 딱인 시기야.
아니, 이거 어떻게 이김? 아니, 잠깐만.
너한테 딱 필요했던 거야.
아니, 형. 아니, 형. 아니, 왜 이렇게 빡빡하게 해, 형. 살살해, 형. 이제 구울도 사실 의미가 딱히 없는 것 같고. 잽에다가 우설을 바르면 되겠는데?
보기만 할게.
큰 하수인을 찾았네. 아주 좋았어. 그 하수인을 고용하면 황금 하수인과 친구가 생겨. 널 승리로 이끌 하수인을 골라. 그 하수인 덕분에 승리에 한 발자국 더 가까워질 거야.
누가 작다는 거야?
정의를 위해.
누가 작다는 거야?
1등이야, 1등!
아, 왜? 뭐해? 아, 뭐해? 아, 근데 어차피 상대가 뭐 쥐떼 같은 거 안 넣는 이상 잽에 리븐데어가 아마 죽었을 거예요. 그래서 아마 <laughs> 이겼어.
잔을 꽉 잡으세요. 오늘은 아주 떠들썩할 테니까요.
<laughs> 아, 그래도 내 손으로 직접 죽이고 싶었는데. 아, 야, 그래도 전투 딱 한 번은 봐서 그래. 다행이다.